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5일 연내 종전선언 추진과 관련해 계속 협의를 하고 있다며 이번에도 아세안 회의에서도 미국, 중국과 상당한 협의가 있었다고 밝혔다. 싱가포르 아세안 지역안보포럼 ARF 참석을 계기로다. 양한 양자회담을 소화한 강 장관은 이날 현지 한국 취재진 숙소에서 진행한 회견에서 종전선언 실현 전망에 대한 질문에 이같이 답했다. 강 장관은 이어 우리는 처음부터 유연성을 가지고 시기와 방식을 논의하고 있다. 면서 그것이 구체화되기 전까지는 내용이나 특별한 계기에 대해 지금은 말씀드릴 단계는 아니다. 고 덧붙였다. 강 장관은 리용호 북한 외무상과의 환영 만찬 조우에서 종전선언 등에 대해 논의했는지를 묻자 종전선언에 대해서도 의견 교환이 있었고 북측 공개 발언을 보시면 내용을 유추할 수 있어 을 것이라며 자세한 내용은 설명드리기가 어렵다. 고 답했다. 강 장관은 또 종전선언과 관련한 중국 입장에 대해 중국은 남북 북미 정상회담의 결과를 적극 환영했다. 면서 앞으로 합의사항이 잘 이행되도록 중국도 역할을 하겠다고 입장을 지속적으로 전달하고 있다. 그 과정에 한국 역할이 중요하다고 밝히고 있다. 고 전했다. 강 장관은 오는 9월 하순 유엔 총회를 계기로 한 종전선언 실현 여부와 관련 유엔 총회를 중요한 계기로 본다. 면서도 총회를 넘어 다른 중요한 계기들이 있다. 그 전후로 해서 상황에 맞춰 종전선언을 연내에 이루겠다는 목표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밝히고 있고 주요 협의 대상국도 잘 알고 있다. 목적 달성을 위해 협의를 긴밀히 해나가고 있다. 고 거듭 강조했다. 강 장관은 리 외무상과의 환영 만찬회 동에 대해서는 한반도 정세 진전 동향과 향후 협력 방안에 대해 짧지만 허심탄회한 의견 교환을 했다. 며 진솔한 분위기에서 서로 생각을 교환하면 남북 정상이 합의한 판문점 선언을 외교무대에서 실현시켜 나가기 위한 기초를 만들었다고 평가한다. 고 소개했다. 강 장관은 이어 앞으로 완전한 비핵화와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 구축을 위한 실질적 진전을 위해 남북 외교당국 간 소통과 협력이 강화되기를 기대하고 있다. 고 밝혔다. 이어 리 외무상 이 공식회담을 거절한 부분에 대해서는 북한은 기본적으로 외교당국이 나설 때가 아니라는 입장이라며 나는 언젠가는 남북정상회담 이후 판문점 선언 이행 조치에 대한 우리의 역할이 필요하다는 것을 밝혔다. 고 말했다. 강 장관은 또 전날 미국 측이 리 외무상에게 전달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친서에 대해서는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협의 때 미 측 설명이 있어 다고 전했다. 한편 ARF 성과가 결집되는 의장성명이 곧 발표될 예정인 가운데 CVID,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비핵화 포함 여부에 대해서는 우리는 남북 북미 정상회담 표현을 그대로 따서 완전한 비핵화가 우리 입장이라는 것을 문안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말했지만 대다수 나라가 CVID를 말해 그렇게 들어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한다. 고 설명했다. 강 장관은 리 외무상의 인상에 대해서는 굉장히 진중한 것 같다. 며 작년에도 어려운 상황에서도 내공 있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인상을 받았고 이번에도 ARF 회의에 참석하면서 비공식 만찬에서 말할 때 굉장히 진중하면서 내공이 깊은 모습을 보였다. 고 평가했다.